자, <laughs> 자, 일단 제비 뽑기 다시 하겠습니다. 골드 드래곤 열 마리 고! 일 번부터 십 번. 자, 이번에 골드 드래곤 열 마리입니다. 일 번부터 십 번. 자, 한 방입니다. 한 방. 열 마리. 자, 보스 또 나왔고요. 자, 칠 번 나왔고요. 이 번 나왔고요. 일 번 나왔고요. 십 번 나왔고요. 육 번 나왔고요. 구 번, 이 번, 십 번.
대박.
자, 두더지님 지금 번호 엄청 많이 했기 때문에 두더지님 영구밴입니다. <laughs> 번호를 몇 개를 한 거야. 자, 지금 칠 번 나왔고요. 이 번 나왔고요. 십, 십 번, 일 번, 육 번, 오 번, 구 번. 아, 멤버십 어제 루나미르 형님이 뿌렸습니다. 네, 구름티비님 가능합니다. 자, 번호는 하나씩만. 자, 칠 번, 이 번, 일 번, 십 번, 육 번, 오 번, 구 번. 에? 여덟 짤? <laughs> 친구야, 반갑다, 친구야. 어, 이번에 골드 드래곤 열 마리인데. 자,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제비석기 삭, 삭. 어? 미르 형님 등장! <laughs> 미르 형님 이 시간에 갓 루나 미르 형님 최고! 아니, 이 시간에 루나 미르 형님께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아, 제가 오늘 저녁에 일이 좀 있어갖고 오늘 방송을 좀 땡겨서 하고 있습니다. 자, 골드 드래곤 열 마리. 일, 이, 삼, 사, 오, 오 번 당첨! 어? 어, 있어! 오 번! 그대란 힘이 되는 사람. 오 번 당첨. 그대란 힘이 되는 사람? 오 번 해주셨는데요. 두더지티비. <laughs> 두더지티비 숫자 다섯 개 고르면 어떡해. 하나씩만 골라야지. 오! 당첨, 당첨. 자, 그대란 힘이 되는 사람 오세요. 자, 미르 형님 최고. 와, 골드 드래곤 열 마리 당첨됐습니다. 이거 엄청난데? 골드 드래곤 열 마리? 어? 어? 이분이신가? 당첨자세요? 그대란? 오, 당첨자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튜토리얼 안 했어, 튜토리얼. <laughs> 튜토리얼 안 했어요, 튜토리얼. 와, 골드 드래곤 열 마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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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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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응, 아니야. 튜토리얼 해주시고요. 튜토리얼 일 분이면 됩니다. 아, 미르 형님, 다들 농땡이 중이시군요. <laughs> 지금 쪼미 형님은 회사에서 놀고 있다고 하고요. 저도 지금 놀고 있, 있습니다. 그리고 깨벌 주니어님도 놀고 있습니다.
게임월 주니어님 놀이터에서 뭐 하셨습니까?
음, 친구랑 술래잡기 했어.
술래잡기 하셨습니까? 이겼습니까? 졌습니까?
졌어.
졌어? 왜 졌습니까?
음, 너무 바로 시작해서 진 것 같은데.
<laughs> 술래잡기. 친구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시작했습니까?
응.
Oh my god. 자, 골드 드래곤 열 마리. 자, 선물을 주기, <laughs> 주, 주면서 받고 있습니다. <laughs> 선물을 주면서 받고 있습니다. <laughs> 다이아몬드, 골드, 골드를 주면서 다이아를 받고 있습니다. 자, 몇 마리 받으셨어요? 몇 마리 받았는지 못 세겠어.